이제부터는 본 무대 시작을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는 통기타 갯골 축제에서 펼쳐지는 통기타 백인이 함께 부르는 기타 둥둥 플래시몹 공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뒤에 올라오세요. 조심해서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어, 저희 행사는 네 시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후에 다시 리허설 통해서 어, 준비를 한 후에 다섯 시부터 멋진 밴드의 공연, 밴드 공연 보러 오셨죠? 아니에요. <laughs> 오, 짱이에요. 어, 우리 통기타 플래시몹 보러 오셨어요? 아유, 그 침이나 바르고 하지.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어, 통기타 백인이 함께하는 통기타 플래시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시면 네, 앰프 켜시고요. 네, 어, 백인인데 얼마 안 되네 라고 생각이 되실 텐데, 아, 우리가 준비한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준비하는 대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라 참 좋습니다. 갯골에서 가장 어울릴 만한 노래들 나름대로 선곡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아, 혼자서 노래하는 것도 힘이 들지만 백 명이 맞추어서 함께 연주하고 노래한다는 것 참 힘든 일이거든요. 그렇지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많이 부족할지언정 여러분들께서 응원의 박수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출발할까요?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시작하겠습니다. 우, 예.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One, two, three, four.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들어오세요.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예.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본 하늘과 사람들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박수 좀 주실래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너를 생각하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간주 헤이, 둘. 사절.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헤이, 둘. 그곳으로 가네. 야! 자, 우리 소나기 긴장 풀고 여기 나오신 분들 엄청 긴장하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긴장하지 말라고 격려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소나기도 손 흔들면서 소리 한번 질러! 우! 그래, 우리가 노래하고 우리가 박수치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자, 계속해서 두 번째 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곡은 자, 대국민가요죠. 내일도 보니까는 중식이 밴드가 와서 이 노래 한다고 하던데 오늘은 우리가 먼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반딧불 아시죠? 함께 부를까요? 그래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One, two, three, four. 마이크 조금만 더 열어주세요. 하모니카.
자, 갯골에서 펼쳐지는 통기타 백인의 나는 반딧불 함께 부를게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One, two, three, four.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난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One, two, three, four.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흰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어, 어, 생각보다 박수가 안 나와요. 네. 생각보다 박수가 안 나와요. <laughs> 어, 통기타 백 명이 모이긴 했지만 사실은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 이제 갓 연습하고 통기타 배우면서 함께하고 있는데 한 사람 한 사람 봤을 때는 비록 부족한 실력이지만 이렇게 백 명이 모이고 이백 명이 모이면 문화가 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화가 되는 거 맞죠? 네, 백 명이 모여서 다음번에는 더 많은 숫자 오백 명이 천 명이 모여서 함께 노래할 수 있는 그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세 번째 곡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 제 기타 소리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네. 자, 출발합니다. 잘 모르시는 노래일 수도 있어요. 아시면 함께 부르고 모르시면 덩달아서 따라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출발합니다. 원, 투, 쓰리, 포. 둘, 셋, 둘.
하늘과 땅 사이에 꽃비가 내리더니 오늘은 공원에서 소녀를 만났다네. 수줍어 말 못하고 얼굴만 숙이는데 앞서간 발자국이 두 눈에 가득 차네.
찡!
찡하는 마음이야. 뭐라고 말 못해도 찡하는 마음이야. 괜시리 설레는 것.
이 절.
어젯밤 꿈속에서 무지개 피더니만
여러분 박수 좀 주세요. 박수로.
공원에서 소녀를 만났다네.
Two, three, four.
수줍어 말 못하고 얼굴만 숙이는데 햇살이 눈에 들어 두 눈에 가장이네. 징하는 마음이야. 뭐라고 말 못해도 징하는 마음이야. 괜시리 설레는 것.
다시 한번 찡하는 마음이야.
징하는 마음이야. 아 뭐라고 말 못해도 징하는 마음이야. 아 괜시리 설레는
One more time. 둘,
징하는 마음이야. 아 뭐라고 말 못해도 징하는 마음이야. 아 괜시리 설레는 것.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노래가 나름대로 네 곡을 준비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이제 마지막 곡 남겨두고 있는데 마지막 곡 그냥 뻘쭘하게 우리끼리 하는 것보다는 세 곡만 한다고 가정을 하고 그래도 앵콜 한번 받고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앵콜 한번 외쳐주실래요? 딱 세 번만 준비 시작! 네. <laughs> 역시 예. 앵콜은 짜고 하는 게 맛이다라는 <laughs> 생각하며 해보면서 마지막 곡 우리 저희 또 희망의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
살아가는 모습이 다 똑같지 않냐. 그냥 그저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나의 이웃과 나의 가족과 열심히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인생 아닌가, 그런 내용의 노래입니다. 뚜벅뚜벅 열심히 걸어가자라는 뜻의 노래, 마지막 곡 뚜벅뚜벅이라는 노래 한 곡 더 전해드리면서 통기타 플래시몹 백인의 통기타 플래시몹 기타 둥둥 프로그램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어서 이어지는 다섯 시부터의 밴드 공연 끝까지 또 함께 시청해 주시면서 우리 갯골 축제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곡 출발할 텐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카포포 카포포 나만 꽂으면 돼요? 네, 그래요? 다 바꿨어요? 네, <laughs> 그렇구나. 자, 마지막 곡 함께 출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아, 우리 소나기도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 화이팅 한번 소리치 한번 치르고 갈게요. 소나기 그러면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갈게요. 소나기 화이팅! 오, 좋습니다. 준비. One, two, three, four.
뚜벅뚜벅 걸어가는 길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네. 어디서 불어오는지 어디로 불어가는지 바람 따라 또 돌아가고 싶네. 골목길에 호프집도 좋고 동네 어디에 포장마차도 좋고 친구들과 마주 앉아 술잔을 들어가며 옛 추억을 떠올려도 좋아라. 하루하루 현실에 밀려 잊혀져가는 우리 꿈은 어디에 어디 있는지. 살아 살아 가다 보면 때론 힘들어 지치지. 그럴 땐 쉬어가야지. 인생이란 그렇고 그런 거지. 좋고 나쁜 인생이 따로 있나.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비 내리면 내리는 대로 모두들 열심히 살아가면 그만이지.
간주 하이. 이 절 둘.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길.
자, 여러분 마지막 곡입니다. 힘좀 나게 박수 한번 머리 위로.
불어오네.
Two, two.
어디서 불어오는지 어디로 불어가는지.
예.
바람 따라 또 돌아가고 싶네. 목욕탕이나 미용실도 좋고
좋고
동네 슈퍼나 과일 가게도 좋고
좋고
이웃들과 마주 앉아 활짝 핀 웃음으로 살아가는 얘기를 나누어도 좋아라. 하루하루 현실에 밀려 잊혀져가는 우리 꿈은 어디에 어디 있는지. 살아 살아 가다 보면 때론 힘들어 지치지. 그럴 때는 쉬어가야지. 인생이란 그렇고 그런 거지. 좋고 나쁜 인생이 따로 있나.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비 내리면 내리는 대로 모두들 열심히 살아가면 그만이지. 모두들 열심히 살아가면 그만이지.
감사합니다. 자, 소나기 팀 수고 많으셨고요. 몇 달 동안 연습하시느라, 몇 달 했는데 이 정도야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몇 달 동안 연습하시느라 고생들 하셨고요. 다 같이 인사드리고 퇴장하는데 퇴장은 안쪽 줄부터 퇴장할게요. 자, 소나기 다 같이 차렷! 시민 여러분들께 대하여 경례 인사 감사합니다. 여러분, 소나기 통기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마이크도 아,